스키를 타본 적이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겁이 나서 스키는 못 타겠어요.
초보자들이 탈 수 있는 코스도 있어요.
제 주변에 스키 타다가 뼈가 부러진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저는 그냥 안 탈래요.
스키를 타본 적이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겁이 나서 스키는 못 타겠어요.
초보자들이 탈 수 있는 코스도 있어요.
제 주변에 스키 타다가 뼈가 부러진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저는 그냥 안 탈래요.
스키를 타본 적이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겁이 나서 스키는 못 타겠어요.
초보자들이 탈 수 있는 코스도 있어요.
제 주변에 스키 타다가 뼈가 부러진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저는 그냥 안 탈래요.
번지점프를 해본 적 있어요?
네. 3번 정도 해봤어요.
와, 대단하네요. 그럼 스카이다이빙도 도전해 봤어요?
네. 하와이에 여행 가서 한 번 해봤어요. 아주 짜릿했죠.
번지점프를 해본 적 있어요?
네. 3번 정도 해봤어요.
와, 대단하네요. 그럼 스카이다이빙도 도전해 봤어요?
네. 하와이에 여행 가서 한 번 해봤어요. 아주 짜릿했죠.
번지점프를 해본 적 있어요?
네. 3번 정도 해봤어요.
와, 대단하네요. 그럼 스카이다이빙도 도전해 봤어요?
네. 하와이에 여행 가서 한 번 해봤어요. 아주 짜릿했죠.
복숭아 먹을래?
아니, 난 복숭아 안 먹어. 예전에 복숭아 먹고 탈이 나서 이젠 안 먹어.
혹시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니?
맞아. 복숭아 먹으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.
복숭아 먹을래?
아니, 난 복숭아 안 먹어. 예전에 복숭아 먹고 탈이 나서 이젠 안 먹어.
혹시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니?
맞아. 복숭아 먹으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.
복숭아 먹을래?
아니, 난 복숭아 안 먹어. 예전에 복숭아 먹고 탈이 나서 이젠 안 먹어.
혹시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니?
맞아. 복숭아 먹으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.
오토바이를 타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자전거도 잘 못 타요.
요즘 전기 오토바이도 나오고 타기 편하던데.
아니요. 그냥 안 탈래요.
오토바이를 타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자전거도 잘 못 타요.
요즘 전기 오토바이도 나오고 타기 편하던데.
아니요. 그냥 안 탈래요.
오토바이를 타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저는 자전거도 잘 못 타요.
요즘 전기 오토바이도 나오고 타기 편하던데.
아니요. 그냥 안 탈래요.